아, 근데 중국의 여자 유저가 많은 것 같긴 해.
그 말도 안 되게 못하는.
불멸에는 별로 없는데 초월자에 엄청 많은 것 같지?
에이디절 수영 알아요.
A 뛴다, A 뛴다.
그
没戏，没啥没戏。
아쉬운데? 이 사람 뭐해? 예? 왜 혼자 그렇게 뺑글뺑글 도세요, 형님? 아, 나 근데 이거 마우스 지금 무선 못 써가지고 개답답한데? 에이! 연막은 재지 말아주세요.
没咋没咋。
아, 잘黑道是黑道的，没刷到啊。
我会 有消费的。
와, 진짜 지렸다.
섹시했는데 진짜.
와, 진짜 섹시 빠끈했다.
진짜
섹시 빠끈했어. 자, 가디언. 루이님은 핵을 팀으로 만나면 신고하실 건가요? 아니면 버스 받으신 거예요? 저는 팀으로 만나도 무조건 신고하죠.
신고해서 우리 다 정리되지.
아, 그러니까 저는 핵을 만나면 팀으로 만나면 무조건 보여서 그냥 핵이.
만나서 정지야 바로.
그리고 제가 핵 만났을 때 게임 안 던지는 이유는 이게 핵 만났을 때 게임을 던지면은 또 나머지 팀원은 무슨 죄냐 이 하고, 핵 만났을 때 안 던지면은 또 버스 탄다고 하니까. 미도 왔다. 살려줘.
응.
잡았고.
삼, 이,
야, 근데 그러면 아무도 못 해주잖아, 재앙아. 아니, 아이 씨. 아무도 없는데 지 혼자 삼 위라고 떨어지는 거 뭐야?
D 하나 있고 하나 씨티에스 나갈라 하니까 까주는 거지 형.
아니, 붙었을 때 까야지 임마.
내가 바로 이겼으면 되지.
와, 완전 제멋대로 왕국이네.
난
제멋대로 왕국.
못 갔지만 연막 나온 거에.
<laughs>
어, 우리 그 친구 안에 정지다. 근데 아야지 영지였는데.
정지당했어? 아, 아, 진짜 극혐이다. 아, 왜 내가 한 판 끝나고 난 뒤에 정지 먹어 계속. 내가 팀으로 만날 때는 무조건 정지 먹던데 우리 팀.
B 같이 볼까?
나까지 신고해서 그런가?
네, 저钱包 C가的. 어, 一车不有。
챔버 쉬고 B 하나 들어왔어. B 하나 들어왔어. A 오겠다.
我打的。A 卡对，嗯， 나이스.
거기서 한 번 더 peeking하면 죽는 거야. 거기서 한 번 더 peeking하면 그냥 돼지는 거야, 친구야. 이것도 방금 보면은 근데 레이나가 이제 B 혼자 파고 뒤에 사람 없으니까 아, A 돌리고 있구나 라는 판단해서 바로 A 가버리네 이거거든요. 근데 이번 라운드 A인데 또 우리 팀 다 빠져버리면서 내가 와버리면서 C인가? 근데 사 kill 저주 있나봐. 사 kill만 오 kill째 적팀이 나를 무조건 죽여. 진짜 왠진 모르겠는데 사 kill만 X해 그냥.
<laughs>
잡았다.
黑道，
연막 가능? 여기 연막 가능? 여기 연막 가능? 안 되나?
어,
A 小 A 小A 小
하나, 왜 하나 네, 있어, 네. 네, 땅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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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아니 야, 얘네 브리핑 켜놨더니 뭐 A쇼 A쇼 해서 <laughs> 어, 너를 믿을게.
<laughs> 설치, 설치, 설치. 내 아래 믿어.
아, 나머지 애들 볼륨 좀 낮춰야겠다. 쓸데없는 말 하네. 방금도 근데 여러분들 A롱에 연막 안 까니까 어때요? 적팀이 브리치 궁 쓰고 들어올 때 아무것도 안 하는 제트 잡을 수 있잖아.
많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방심을 이용하는 거야.
그치. 야, 피망도 까가지고 공짜야. 그치, 그치.
공짜야 그냥 연막 안 치면.
공짜야.
그러니까 A롱에 연막 까는 여- 오멘들은 반성해야 돼. 이런 걸 이용해야 돼.
그냥 엑셀 롱코야. 아, 没办法。 아, 반대, 반대 조심.
아, 이게 안 되냐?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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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지졌네요.
이거 잘했다. 근데 우리 할 만큼 했다. 아, 여기서 방금 딱 클러치 됐으면 진짜 지리는 장면이었는데 인정?
올해 클릭.
깔루인 바로 나왔는데 까비. Garage 나오는 거 좀 봐줄 수 없나? 보고 있네.
아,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가 될 듯? 나 B 먹어놔서.
어, 나 싸비.
B 가도 되고 C 가도 되고 맘대로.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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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줌으로 그냥 땅땅땅 해버려.
땅땅땅. 아, 나 근데 이거 유선 충전 계속 하느라 무선 못 쓰는데, 야, 유선이 나은 것 같기도. 야, 팔천 케이 의미 없는데?
어, 유선이 더 나아.
그냥 일 케이로 해도 똑같은데? 팔 케이라서 더 좋은 거 없었는데? 아, 이런 거는 근데 확실히 빗나가는 샷이 아니었죠 방금은. 이거 지면 레전드.
어.
예예. 아, 핵 없으면 이렇게 쉽게 이기는데, 핵 abusing 없으면 이렇게 쉽게 이기는데 왜 자꾸 핵을 만나는 거야. 와, I 베이징. 피구 봐줄래, 저?
보다 진짜 아 사요나라.
거기서 볼 게 아니라 바로 여기로 빠져서 봐야지. 아휴, 여기 각이 뻔히 나오는데 여기 대놓고 그냥 보고 있다.
급하는 줄 알고 바로 봐줬지. 나 앞에 보고 있었는데 저기 나오는 거 째고 있었어.
아,
부르면 바로 급한 줄 알고 가... 직접 봐줄래? 어, 뒤에 있는 나왔나 보다.
너 여기 뭐 군대야, 자? 루인 사관학교야 여기가?
형, 나 씨발 안 보면 죽이듯이 맨날 교육해놓고서는 이제서 이제 와서 어?
<laughs>
야, 이런 식으로 얘기해버려.
아, 근데 이거는 뭔가 논리적으로 좀 맞아가지고 내가 할 말이 없다, 자.
보면 진짜 지사듯이 너 안 보면 뒤진다 이 새끼야 이런 식으로 해놓고서.
<laughs> 야, 근데 지향아, 네가 안 본 적이 지금 한 서른 번은 될 것 같은데 안 죽였잖아. 착한 사람 아니야?
아니 말로 했다는 그렇지.
<laughs>
아니 장난하냐고.
B인 것 같아요.
엘보 아무도 안 본다. 잘 가라. 쓰리, 투, 원, 고.
연막. 연막. 진짜 있어. 어, 야야야.
여기는 근데 사실 어떤 상황이 와도 막잖아 여기는.
에이, 에이, 에이. 막아줘. 루라이몽, 루라이몽, 다, 야.
하나 더 잡아줘야 된다 이거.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Nice. 오퍼 줘줘.
깔끔한 원투 어땠어?
네 명 잡고 있는데 돌았나. 깔끔한 one tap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형이 안에서 네 명 잡아버리잖아.
깔끔한, 깔끔한 원투, 깔, 깔끔한 원. 어, 하나 더 나오. 장전도.
종로 종로 해제 해제 해제.
에이롱, 에이롱. 지지지. 내 답이야. 나이스. 와, 개 컸다. 세 명 잡아준 거. 와.
근데 그건 이제 내가 레이나를 안 잡았으면 뒤지는 거긴 했고 지향아.
좀 맞긴 한데, 그러니까 세 명을 결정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지향이 네가 마음껏 쏠 수 있게끔 내가 그 레이나를 견제해준 그 하나 덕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 지향아. 평소에 형은 이런 걸 sitting을 못 봤기 때문에 너같이 이렇게 그런 클립이 안 나오는 거긴 했고.
그 전에 그 전에 둘 잡았고 그 둘, 그둘 잡았고 그 다음에 형이 레이나 잡은 거고 둘 잡았으면 이미 충분히 잘한 건데 그림이 한 번에 안 해.
<laughs> 아, nice nice nice. 좋았다 좋았다.
그림이 한 번에 안 해.
아, 좋았다.
아, 요 왜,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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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니 뭐해?
어?
길막하고 나 오른쪽 완보. 그렇지. 됐고. 나이스. 와우, 나이스.